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집 책꽂이 속에 꽂혀 있었던 우리 아이들이 어린 시절에 읽었었던 동화책 만희네 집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만희네 집은 어, 글보다는 그림이 많이 있는 책이에요. 그런데 이 책에서 자세히 보면 그림 속에 숨겨져 있는 비밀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자 하는데요. 지금 자 먼저 이 앞에 전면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자, 전부 다 다 흑백처럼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딱 칼라로 되어 있는 곳이 한 곳 있죠. 자, 그곳을 이제 펼쳐보면 그곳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한번 볼게요. 음, 자, 이렇게 어, 글이 있지만 이렇게 그림 속에 어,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어, 집 바깥 풍경에 대해서도 정말 디테일하게 너무 예쁘게 그려져 있죠. 하나하나 그림을 살펴보는 것도 정말 재미가 있어요. 다음을 보면요. 자, 학교 갔다 돌아온 마니들을, 마니를 기다리고 있는 귀여운 강아지들 그림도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어, 그림이 본격적으로 글은 아주 조금 있죠. 근데 그림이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바로 여기에 숨겨진 팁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거를 발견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바로 이곳이에요. 음, 겉표지에서는 전부 다 다 흑백으로 돼 있었고 그림이 시작되는 딱 한 곳이 칼라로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바로 이곳이 흑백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바로 이 흑백의 비밀이 숨겨져 있답니다. 바로 흑백으로 시작한 그 바로 그곳에서 이야기가 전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또 여기 우리 강아지들이 쳐다보고 있는 바로 이곳이 흑백으로 되어 있네요. 자, 계단과 강아지들이 보이죠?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와, 바로 그 계단에서 강아지들과 함께 이야기가 전개가 되죠. 그리고 또 이번에는 옥상으로 올라가는 바로 그 계단이 보이네요. 자, 이제 옥상을 통해서 위로 올라왔어요. 자, 저는 여기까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단지 글씨에만 관심을 갖지 마시고 그림을 꼼꼼하게 보시면서 이 책에 숨겨져 있는 비밀들, 정말 그림 동화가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를 여러분들은 경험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이 그림을 발, 이렇게 된 걸 발견한 건 제가 아니에요. 우리 아이가 이제는 스물일곱 살이 되었지만 어린 시절에 이 책을 읽으면서 엄마 이거 봐봐. 여기에 여기 이렇게 흑백이 된 곳이 그 다음에 이야기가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동화책을 엄청 좋아하지만 저도 그리고 이 책을 여러 번 읽었지만 저는 발견하지 못했어요. 어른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그 아이가 어렸을 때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어른이 되어서 이런 것을 발견할 수 있는 눈이 있는지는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린 시절에 그 아이의 눈에 비춰졌던 이 책의 비밀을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